안녕하세요. 음악 커뮤니케이터 GodChi 입니다.
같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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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다시 캄캄한 이곳에 light up the sky. 네 두 눈을 보며 I kiss you goodbye.
보은이가 노래를 제일 잘하는데? 이게 왜 이렇게 분배가 됐지? 사실 1학년 중에서 다른 친구들도 노래를 잘하긴 해요. 저 나이에 비해. 근데 보은이만 지금 호흡의 양이 다르거든요. 컨트롤하는 호흡의 양이 혼자 좀 차이가 많이 나요. 다른 친구들하고. 그래서 다른 친구들은 노래 연습을 할 때 노래 부르기 연습을 많이 했다면 보은이만 기본기 연습을 좀 더 했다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냥 소리로 듣기에는 차이가 꽤 많이 나거든요. 실력 차이가. 노래만 따지면. 근데 이거는 선유 입장에서는 뭐 당연한 선택일 것 같아요. 본인이 더 많이 하고 싶다고 말을 하고 어필하고 더 열심히 하는 거니까 선유가 딱히 뭐 문제될 행동을 한 건 아닌데 스토리상으로는 보은이가 굉장히 유리해졌어요. 뭔가 선유는 욕심내는 그림처럼 사람들이 볼 수도 있고
깜깜해진 밤에 다시 그 속에 난 갇힌
일단 다 잘해요. 이 나이에 저렇게 할 수 있을까 싶은. 유진이도 이제 굉장히 많이 좀 소리가 정리가 됐고 보미세라도 생각보다 잘하는 것 같아요. 저번 무대 때도 그랬지만 그냥 이렇게 웃을 때 <laughs> 빙구 웃음만 짓는 게 아니라 무대에서 꽤 이제 랩과 춤이 되고 있고, 민채가 조금 다른 친구들에 비해서 노래하는데 실력이 이렇게 많이 쌓여있진 않지만 민채도 저 정도면 굉장히 잘하는 거고, 김수빈도 마찬가지고, 그리고 승주는 기존에도 노래를 잘했지만 요번에 뭐 파트가 짧아서 그렇긴 한데 조금 더 기존보다 소리가 정리가 더 잘 됐고, 이제 선유가 확실히 그 메인 랩 부분을 맡아서 제일 돋보이긴 했어요. 그 부분을 잘 처리해서. 그러니까 진짜 파트 싸움이 좀 중요하긴 한 거예요. 그러니까 친구들이 계속 좋은 파트 맡으려고 하고, 선유나 최수빈 양이 노래도 저 나이에 비해 굉장히 잘하지만 그래도 호흡량보다는 몸의 근육을 좀 이용해서 아직을 부르는 단계긴 한데 무대에서 전혀 안 떨잖아요. 이 두 사람들은 무대에서 오히려 신나서 하잖아요. 그래서 굉장히 안정적이게 소리를 내요. 저기서 호흡량을 더 늘려서 부르면 오히려 좀 소리가 흔들릴 수도 있거든요. 근데 아직 몸의 힘으로 약간 부르는 단계여서 오히려 소리가 안정적인데, 박보은 양이 이 정도 춤을 추면서 생방송에 가면은 소리가 많이 흔들릴 것 같아요. 지금 호흡 베이스가 더 많은데 호흡의 힘이 완전히 강하지 않기 때문에 발라드를 부를 때는 다른 친구들보다 훨씬 약간 차이가 많이 나게 노래를 잘하는데, 이 정도 몸이 움직이면서 부를 때는 약간 지금 보정이 들어가 있어서 괜찮을 수 있지만 생방송 가면 좀 흔들릴 수는 있다. 선유가 돋보이긴 했는데 무대에서 잘한 것도 중요하지만 개인 인기
약간 보은이는 안에 있는 내 모습은 내 맘 같지 않아. 어느 틈에 묻혀버린
전혀 <laughs> 발전 안 하는데
너무 잘해보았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될 것 같아요, 왠지.
방송 잘하네.
근데 특히 미 들려오는 별빛 반짝이는데 넌 어디를 보고 있는지 기다렸던 순간들이
와, 무대 잘했네요. 근데 앞에 밤이 워낙 좀 임팩트가 있는 무대여서 뒤에 멤버들은 약간 죽은 듯한 느낌이 있었어요. 사실 이 4학년 멤버들 무대를 보면서 여러 가지 생각이 들거든요. 어쨌든 이 친구들이 나이가 있어서 진짜로 이 친구들한테는 이거 끝나고 계속 도전해라 라고 하는 말이 좀 무게가 다르기 때문에, 일단 앞에서 밤은 형서가 진짜 어려운 부분을 다 했죠. 근데 그 부분을 굉장히 잘했어요. 그러니까 제가 형서가 오히려 너무 얼굴이 진짜 정형화된 미인처럼 생겨서 약간 오히려 페널티 받는 부분이 있다고 생각해요. 사람들이 형서에 대한 실력을 그렇게 대단하지 않게 평가하는 경우가 있는데, 제가 이제까지 형서가 노래를 잘한다고 계속 말해왔듯이 본인한테 어울리는 곡을 맡아서 굉장히 잘했어요. 그리고 저는 이래나 저래나 형서가 제일 이쁘다고 생각하는데 그렇게까지 인기를 얻지 못한 건 너무 그림 같은, 우리가 생각하는 그냥 딱 얼굴이라서 그런 거 같은 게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유연은 사실 제가 한국 오디션 방송에서 어느 정도 이제 중반 이후까지 올라간 친구 중에서도 노래와 춤 실력만 따지면 제일 못한 친구 같아요. 프로듀스 48에도 일본인 멤버들도 있었고, 최근에 걸스플래닛에 일본인, 중국인 멤버들도 있었잖아요. 근데 이 정도까지는 아니었거든요, 진짜로. 근데 이거는 감안을 해야 되는 게 유연이가 전혀 연습을 안 하고 들어왔기 때문에 그건 그렇다. 여성분들이 진짜 좋아하는 얼굴인 것 같아요. 저도 당연히 유연이가 이쁜데 이렇게 압도적으로 얼굴만으로 이 정도 인기를 얻어? 라고 생각이 드는데, 어쨌든 저 정도 인기가 있고 얼굴이 이쁘기 때문에 노래와 춤은 그렇게 잘하지 않아도 저는 한 명의 멤버로서는 들어갈 수 있다. 아이오아이에서 소혜가 그랬듯이. 근데 소혜보다도 유연이가 한참 모자란 상태는 맞아요. 그리고 하리님이 있죠. 하리님도 이쁘고 잘하는데 다른 멤버들에 비해서 지금 노래랑 춤은 연습이 아직 덜 된 상태는 맞아요. 그러니까 유연님과 비교해서는 훨씬 잘하지만 지금 기타 다른 멤버들에 비해서는 노래도 잘 부르는 상태는 아니다. 근데 하리님도 굉장히 이쁘죠. 이미지도 좋고. 그리고 전 미인님한테 좀 감탄을 했어요. 사실 저도 미인님이 이 노래를 선택한 게 그냥 패착이라고 생각했어요. 그냥 무미건조하게 하다가 끝나서 본인이 굉장히 센 캐릭터를 갖고 있어서 전혀 다른 이런 노래를 도전해보는 건 좋은 전략인데, 전 미인님은 이 곡에 안 맞아서 그냥 차라리 도전 안 하고 자기의 그냥 센 캐릭터를 갖고 가는 게 그나마 좋은 전략이라고 생각했거든요. 미인님에 한정해서는. 근데 이 여기서 너무 잘했는데? 너무 이 곡이 어울리게 너무 잘해서 미인님이 너무 좋은 멤버다. 저는 이번 무대로 진짜 미인님에 대해서는 생각이 완전 변했어요. 그런 임팩트에 비해서 다음 무대는 다 그냥 좀 평소대로 한 느낌? 원래 다 되게 잘하잖아요. 근데 그만큼 딱 해서 이렇게 뭔가 새로운 모습이나 업그레이드된 느낌은 없어서 잘하네 이러고 봤어요.
확실하게 뭔가 임팩트를 남겨주지 않은 것 같아서 조금 아쉬운 것 같아요. 조금 더 점수를 받을 수 있지 않았을까라는 가능성이 많이 있겠다라고 생각은 했어요.
아니야, 장기적으로 미가 이거 좋은 건데. <laughs> 가능성이 많이 있겠다.
유연아, 온라인 투표 엄청 진짜 진짜 잘 해야 될 것 같아요.
편집에서 미나미를 조금 스토리를 깔아주는 것 같은데 저 스토리텔링은 별로 도움이 될 것 같지 않은데 미나미한테. 근데 진짜 다른 학년도 좋은 멤버들이 많지만 그 학년끼리 만약에 팀을 만든다고 치면 밸런스적으로는 2학년이 가장 좋은 것 같아요. 2학년은 2학년끼리 딱 팀을 만들면 진짜 밸런스 좋을 것 같은데. 이거는 이건 근데 노래가 버터는 어떻게 할 수 있는 게 없네. 그래서 버터는 노래나 춤으로 비빌 게 아니라 그냥 얼굴 표정으로 비벼야 돼서 보여줄 수 있는 부분이 없네. 앞에 비해. 그 앞에서는 역시 3명 다 노래를 잘했어요. 3명 다 노래를 잘하는 멤버고, 이전에 얘기했듯이 원지민 양이 조금 더 그냥 타고난 소리를 가지고 부르는 방식이라서 지금 단계에서는 원지민 양이 조금 더 보여줄 게 많을 수도 있지만 이제 트레이닝이 더 잘 된 거는 영채.
확정이라고?
누가 될지.
데뷔 조가 뭐냐고.
싶긴 했어요.
이거 왜 지금 하는 건데, 근데?
1등이라는
근데 이게 온라인 투표와 현장 투표 뭐가 더 페어한지는 저는 모른다고 생각해요. 이 지금 현장 투표가 저는 더 문제가 있을 소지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 게, 현장 투표에 사람들을 부르잖아요, 방청객들을. 근데 저거 모집을 하거든요, 홈페이지에서. 근데 거기서 이제 랜덤으로 돌린다고 해도 실제로 이 현장에 가는 게 굉장히 힘든 일이에요. 이거 가시는 분들은 알겠지만 지금 특히 살얼음 추위잖아요, 겨울에. 저 밖에서 몇 시간 줄 서서 기다려야 돼요, 들어갈 때. MBC 그 입구 앞에서 안에서 못 기다리게 해요. 로비 안에서 한두 시간 줄 서 있어야 되고, 또 시간도 굉장히 막 delay 되고, 이 친구들이 리허설을 하고 있는 동안 줄을 서고 있거든요. 그래서 리허설에 따라서 delay도 되고 해서 여기 가려는 사람들은 굉장히 적극적 지지자들이거든요. 그래서 현장에 제가 있어 보면은 친구들, 가족들 이런 분들이 많이 와요. 그러니까 이분들이 랜덤으로 뽑힌 거긴 한데 그 지원을 그런 지인들이 엄청 많이 하는 거죠. 그 사람들은 가서 얘 투표해줘야 되니까. 그래서 현장에서 누구 팬이 많이 왔냐가 중요하거든요. 현장에 와서 그 무대를 보고 평가를 하려는 사람들보다 누군가를 적극적으로 지지하는 마음이 있어서 온 사람들이잖아요. 그러면은 이 친구들 입장에서는 내가 예를 들어 뭐 지민이의 팬이야, 지민이의 친구야, 지민이의 가족으로서 왔어요. 그럼 내가 지민이의 팬이면은 다른 사람들 다 경쟁자잖아요. 그러니까 투표 안 한다고요, 그 사람들한테. 아주 상관없는 무대만 무대를 보고 평가하고, 현장에 온 사람들이 오히려 무대를 보고 평가하지 않는다. 온라인으로 본 많은 사람들은 뭐 이뻐서 투표하고, 뭐 무대를 잘해서 투표하고, 어떤 스토리가 좋아서 투표하고 이렇게 하는데, 현장에 온 사람들은 오히려 누군가의 팬이다, 아무의 팬도 아니고 그냥 무대만 보고 다들 투표를 한다고 하면은 뭔가 페어하다고 할 수 있겠지만, 그게 아니라 현장에 온 사람들도 다 누군가의 팬이어서 그 자기가 지지하는 멤버에 유리하게 투표를 하기 때문에 되게 복잡한 결과라서 뭐 현장 투표가 더 공정하느니 뭐 온라인 투표가 더 공정하느니 이거는 의미 없다고 봐요, 저는. 아니, 온라인 투표가 있는데 무슨 형성아 근데 온라인에서 도대체 데뷔조가 뭔데? 그래도 유연이가 되겠지.
호성 언니가 될 거라고.
아, 얘네도 뭐 말도 안 되는 소리를 계속해. 아, 그러니까 당연.
계산을 못하나? 아니, <laughs> 이거 좀 난 이해가 안 되는 게, 먼저 투표는 뭐 온라인 투표, 현장 투표 뭐 그게 중요한 걸 떠나서 제가 저번 주에 말했듯이 온라인 투표는 2주의 괴리가 있다는 게 문제죠. 그러니까 지금 오늘 형서가 잘했으면 탈락식 전에 온라인 투표도 오늘 무대를 본 투표를 포함한 순위를 가지고 탈락식을 해야 되는데, 오늘 명서가 엄청 잘해서 현장에서 1위를 해도 오늘 방송을 본 사람들은 2주 후에 투표가 반영이 되잖아요. 그러면은 오늘 명서는 떨어질 수도 있는데 60%가 포함되는 온라인 투표를 형서는 자기 잘한 무대에 대한 평가를 못 받고 떨어지는 거죠. 그러니까 온라인 투표가 2주 delay 되는 게 가장 큰 문제다. 아니 근데 2주 후에 반영이 돼. 승주가 오늘 아무리 잘해도 2주 후에 <laughs> 반영이 되니까 탈락한 후에 반영이 된다고. 이것 봐, 1월 4일 날 온라인 투표한 거를 60%를 합산하면 이 친구들이 오늘 아무리 잘해도 40%인데 40% 갖고는 영향을 못 주지. 오히려 현장 투표를 뭐 한 70%, 80%로 하고 온라인 투표를 적게 반영하든가. 현장에서 아무리 차이를 내줘도 현장이 40%니까 2주 전에 온라인 점수를 갖고 와서는 승산이 없죠. 오늘 잘한 애들도. 아, 최사랑?
온라인 투표도 저 마지막 순위 발표식 때 낮았어가지고.
아니 이것 봐요. 최사랑도 저번 주에 잘했잖아. 근데 그 전주 온라인 투표로 지금 갖고 온 거잖아요. 그러니까 당연히 최사랑이 그 전주까지는 아무것도 보여준 모습이 없어. 분량도 없었고 다 통편집에. 근데 저번 주에 최사랑이 폭발했는데 그 전주 투표로 지금 떨어지니까. 비나, 아, 보미도 떨어지는구나. 어?
수빈이가? 말도 안 돼. 떨어지면 안 되는 애들이 떨어졌.
그래 얘는 뭐 하는데? 그 첫 번째 데뷔조 뭔데?
네, 그리고 무대 위에는
근데 오늘 방송 다 봤는데요. 데뷔조에 대한 설명이 명확하지가 않아서 좀 생각을 해봤는데 이런 시스템 결국 쿼터가 없다는 뜻 아닌가요? 근데 전 방송에서는 멤버들 인터뷰 때도 본인들이 그 쿼터를 많이 확보해야 데뷔할 수 있는 인원이 많다고 인터뷰를 했었으니까 멤버들도 저 쿼터 인원수대로 데뷔하는 것처럼 알고 있는 것처럼 인터뷰를 했었거든요. 근데 지금 보니까 설명은 안 했지만 아닌 것 같네요. 그냥 저렇게 세미파이널에 진출하는 데뷔조 7명을 뽑고 그 친구들한테 도전하는 형식으로 하는 건데, 이제 도전은 학년 상관없이 하는 거 보니까 최종 데뷔하는 애들은 그냥 마지막에 데뷔조한테 이긴 애들로 데뷔하는 것 같은데, 그러니까 쿼터 상관없이. 근데 이거에 대해서 왜 MC가 설명을 안 해줬지 오늘? 어쨌든 지금 시스템으로는 학년 맞춰서 대결할 수도 없는 시스템이어서 그냥 이제 무작위인 것 같은데요. 남은 애들 중에서 1학년이 한 명도 없을 수도 있고 뭐 4학년이 한 명도 없을 수도 있고, 그러니까 최종 이기는, 그러니까 이제는 학년 상관없이 그냥 대결을 해서 이기는 멤버가 살아남는 시스템 같아요. 그럼 뭐 이제까지 예상한 게 다 헛으로 됐는데, 이거 뭐 룰이 막 이렇게 바뀌어서 제가 이제까지 예상했던 게 아무 소용이 없게 됐는데, 이제 만약에 학년 떼고 7명 뽑는다고 하면 완전 이제는 그냥 캐릭터와 인기 싸움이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제가 지금 딱 봤는데 실력으로 보면 4학년들을 이길 수가 없어요. 지금 윤채원, 뭐 명영소, 이미희, 김인혜, 홍혜주 뭐 이런 친구들이 있는데, 아무리 3학년 애들이 잘해도 이 친구들보다 실력으로서는 그냥 진짜 딱 냉정하게 실력만으로 봐선 이 친구들보다 잘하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만약에 실력으로서 그냥 뽑는다고 하면 4학년, 3학년들만 뽑혀야 되고, 여기서 이제 인기죠. 와, 근데 이제는 7명 밸런스 잡기 진짜 힘들겠네요. 채원이와 보은이가 같은 팀에서 어떤 그림을 그릴 수 있을까? 박보은이 이렇게 잘하는데도 채원이와 박보은이 같이 팀을 만들어서 어떤 음악을 할 수 있을지 참 궁금하네요. 리원이도 마찬가지예요. 리원이와 형서가 만약에 같은 팀이 된다고 쳐. 리원이와 유연이가? 유연이와 박보은이? 와, 여기 윤서가 있고 미희가 있고 뭐 이러면은 어떻게 돼도 와, 여기서 밸런스 잡기는 진짜 힘들어졌네요. 근데 얘기하고 싶은 건 멤버들은 꽤 좋은 멤버들이 많이 참여했다. 근데 아쉬운 건 방과후 설렘은 여기서 탈락자들로 팀이 꾸려지기 힘든 구조예요. 왜냐하면 뭐 팀은 어떤 제작자가 욕심이 있어서 꾸릴 수도 있겠지만 잘 될 가능성이 좀 어려운, 프로듀스 시리즈보다 형식적으로 약간 어려운 구조거든요. 물론 프로듀스는 다 소속사가 있어서 구조상 힘들었지만 이 친구들은 소속사가 없다고 쳐도 수익 구조가 좀 어려워요. 걸스플래닛은 외국 활동으로 진짜 그냥 막말로 돈 벌려고 작정하고 제작자들이 달려들면 돈을 벌 수 있는 구조인데, 이 친구들은 지금 해외에서는 그렇게 팬덤이 형성되고 있지 않아서 탈락자들로 팀이 꾸려지기도 힘들고, 전 개인적으로 만약에 어떤 제작자가 탈락자들로 팀을 꾸리려고 하면 멤버들은 안 들어가는 게 좋겠다고 생각을 해요. 좀 본인들은 좀 이용당할 가능성이 높다. 근데 4학년들이 문제예요. 어린 친구들은 계속 다음 기회를 노려보면 되는데 4학년들은 절박하니까 누군가 기회를 준다고 하면 도전하고 싶은 마음이 있겠죠. 그래서 오늘 얘기는 여기까지 하고 어쨌든 다음 주를 또 봐야 되겠네요. 개인적으로 저는 이제부터는 진짜 어떤 팀이 형성돼서 그 이후에 어떤 반응을 가져올지 좀 궁금합니다. 저는 지금 머릿속으로는 굉장히 복잡하고 위험하다고 생각하는데 이 실험적인 도전이 어떻게 끝날지 끝까지 지켜보겠습니다. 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다음 주에 또 올게요. 감사합니다. 안녕.